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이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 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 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는 온 교회가 레위기를 묵상하면서 율법의 핵심적인 정신이 오늘날 우리의 믿음의 삶에 어떤 도전이 되는지 풍성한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레위기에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했던 제사법과 정결법, 그리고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성결법들을 다뤄주면서 오늘날 말씀 그대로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레위기 말씀을 쉽게 읽어 내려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말씀의 내용이 어렵고 때로 지루하게 느껴지는 말씀에도 보배로운 영적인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일단 발견하게 되면 마치 광야에서 물을 만난 듯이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 말씀이 주는 맛을 레위기에서도 풍성히 누렸으면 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레위기 십 장에 나오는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담아 분향하다가 죽게 된 사건을 잘 보시면 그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레위기 전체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위배되었기 때문입니다. 거룩은 레위기 전체의 주제라 할 수 있습니다. 거룩은 구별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불이라고 해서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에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특별한 제사법을 소개하고 있고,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떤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레위기는 예배의 매뉴얼과도 같습니다. 당시 이 말씀을 처음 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와 같은 거룩한 하나님에 대해 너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이 말씀을 모세가 받았을 때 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내세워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악을 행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밸런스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꼭 이 율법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나오게 하는데 단 하룻밤이 걸렸지만 이스라엘에게서 애굽을 나오게 하는 데에는 사십 년이 걸렸다. 자, 출애굽 구원의 역사는 한순간에 벌어진 위대한 구원 역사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되는 과정은 무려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도 다르지 않습니다. 주님을 믿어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저마다 너무나도 서툴러서 마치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자꾸 예전에 품었던 육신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행동이 번뜩번뜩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면의 성품을 하나님의 백성에 걸맞도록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레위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뗄 수 없이 중요한 음식에 관한 규례를 전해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관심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동물들은 먹을 수 있는 정한 음식이 되지만 어떤 것들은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부정하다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굽이 갈라진 쪽발이면서 새김질을 하는 짐승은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것은 부정하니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소와 양과 염소는 먹을 수 있지만 낙타나 돼지, 토끼는 먹지 말게 되는 것이죠. 물속에 사는 물고기도 다 같은 것들이 아니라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먹어도 좋으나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모두 가증하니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들도 그렇게 구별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 그렇게 나누신 기준이 참으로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학자들은 이러한 분류를 가지고 몸의 건강과 위생을 위해서 그렇게 나누신 것이라 해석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그것도 어느 정도 납득이 되지만 그것만으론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주시면서 단지 육체의 건강만을 위해서 주실 리 없기 때문입니다. 분명 영적인 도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저는 보다 더 본질적인 질문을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이 될 것을 가지고 부정한 것과 정한 것들을 나누어 주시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십일 절에 보시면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하여 먹지 못한다 하시면서 그것들 때문에 자기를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을 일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백성들을 하나님과 같이 거룩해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채워가기를 원하십니다. 타락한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사와 그러한 삶으로 바꿔가시길 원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이 부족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해 하시려 하실까요? 부족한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넘치도록 지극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을 특별하게 구별하여 거룩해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심지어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거룩해 하시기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로 내어주셨습니다. 놀라운 그 사랑을 통해 부정한 자 같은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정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의 역사를 통해 거룩한 성품을 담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두 가지의 도전을 이 시간 함께 붙들었으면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작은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내길 힘쓰십시오. 본문에서 음식을 말씀하시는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작은 일상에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그 누구보다 우리가 거룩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써 우리를 깨우시고 세상의 부정한 여러 것들 가운데 정한 것들을 분별하여 택하게 하십니다.
이전에 선택했을 때에는 무심코 아무렇게나 행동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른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은 그 믿음 자체로 있지 않고 반드시 심령에 심겨져 거룩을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 성공회 주교 제이씨 라일은 믿음이 모든 거룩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바로 거룩의 시작은 주님을 믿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결코 그대로 멈춰 있지 않지요. 점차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믿고 나서 사람이 달라졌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반드시 변화를 일으킵니다. 과거에 세상에서 얻는 양식을 내 양식으로 삼고 세상의 성공을 내 성공으로 붙들었던 인생이 바뀌어서 이제는 믿음의 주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먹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부모가 아이들에게 정크푸드가 아닌 건강식을 잘 먹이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구원받은 백성들이 정결한 음식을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이 말씀을 처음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대로 정한 동물, 부정한 동물을 분명히 갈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날 그대로 적용하면 어떨까요? 소고기는 정결하고 좋은 음식이 되고 돼지고기는 먹으면 큰일 날 음식으로 몰아갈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 이하에 보시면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부정하게 하지 사람에게 들어가는 음식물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음식물들은 깨끗하다 하셨습니다. 당시에 정결례를 가지고 정죄했던 종교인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은 믿음은 제쳐두고 오로지 율법과 규례를 들이밀면서 사람을 나누려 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음식이 그 사람을 부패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거절하는 믿음 없는 마음이 부정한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니 분명한 것은 음식을 대하는 마음, 즉 구원의 믿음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겉이 아니라 속사람이 주님을 믿어 이제는 먹는 것도 분별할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감사함으로 받으면 귀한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문자가 아닌 영적인 의미로 받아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음식까지도 정한 것들을 취하도록 하셨듯이 우리의 작은 일상에서 거룩을 추구하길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먹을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음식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이르기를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셨는데요. 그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의 작은 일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삶으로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땅의 것이 아닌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오늘 말씀 사십일 절에 보시면 땅에 기어다니는 길 짐승이 가증하다 하셨습니다. 이는 뱀과 관련되어 있는 동물로 보입니다. 사십이 절에는 배로 밀어다니는 것, 그리고 여러 다리가 있다 했으니 지네와 거미, 뱀이나 도마뱀 정도의 동물로 보입니다. 사십삼 절에 보시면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흙 속에 숨거나 땅에 붙어 다니는 동물로 모두 부정하다 했는데요. 우리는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아담을 넘어뜨렸던 사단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겠습니다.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이 같은 벌을 받은 것은 인류의 죄악을 행하도록 유혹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흙은 곧 생명이 없는 상태를 보여주는 물질입니다. 즉 땅의 흙은 하늘의 하나님과 대치되게 묘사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땅에 붙어있는 삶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바울이 말한 대로 위의 것을 찾으며 매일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유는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간절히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더욱 거룩해 하시는 하나님을 풍성히 경험하면서 매일의 삶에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의 예배자로 깨우시고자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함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주 작은 일상의 삶에서도 역사하시는 주님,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과 사랑의 역사를 나타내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온전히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